자, 일단 강화 꽂아볼게요, 여러분들. 자, 과연 붙을 것인가? 자, 여러분들 개초대박 리트만의 금카도전입니다. 자, 재물 맞추고 갈게요. 이분이 진짜 대단한 계정인데, 자, 이승우랑 한찬이랑 백승호도 금카 있으신 분입니다. 강화 굉장히 잘하시는 분. 잘 붙는 계정인가봐. 잘 붙네 벌써? 잘 붙어 벌써부터. 자, 버려. 생방이에요. 자, 쭉쭉 받칩니다. 재물 오케이 꺼지고, 밀라노프 오케이 보내고, 롬반 보낼게요. 마일리지로 사는 강포박스 횟수를 제한해둬서 요즘 많이 못 만들어요. 그렇구나. 자, 롬반 깨고, 백승호는 아니지? 어우. 자, 그 다음에 루크 깨고, 6일 6일만 한 방에 깨진다면 가볼만해. 자, 루크. 오케이. 할 수 있다! 쏘자! 형, 뿌꾸형은 왜 이렇게 방종 일찍 할까요? 초심 잃어가지고. 오케이! 쏘자! 자, 가볼까, 한번 이제?
나모스 수염님 100개 아이 좋아요.
아, 우리 라모스 수염이가 100개. 빵! 아이, 좋아. 야! 잘 받을게. 아, 라모스 수염이가 또 진짜 지렸네. 자, 그러면, 진짜 한번 땡겨보겠습니다. 재물이 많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, 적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, 지금 이 타이밍에 꽂으면 붙는 각. 자, 가볼까? 선생님들, 붙을까요? 뿌꾸랑 난 친하지. 당연히 친하니까 이렇게 드립 치는 거지. 자, 하나, 둘, 셋, 넷! 노강포입니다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간다! 약간 살짝 렉 걸리는 자체가 느낌 자체가 붙는 느낌? 자, 과연 붙었을까? 터졌을까? 어떻을까?
자, 우빈아!
네.
자, 너의 타임이 왔어. 너의 연기를 보여줄 차례야. 채널에 떴다고요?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? 자, 일단 우빈 타임 한번 보고요, 여러분들. 뭔 소리야? 진짜야? 아, 괜찮아, 괜찮아. 냅둬. 일단 이거부터. 자, 일단 연기 보여주시죠, 선생님. 하나, 둘, 셋 후에.
하나, 둘, 셋! 아! 아!
뭐야?
너무 안 붙어!
뭐라고요, 선생님?
너무 안 붙어요!
뭐?
아!
너무 안 붙는다고요?
네.
뭔 소리예요, 선생님?
카드가 너무 안 붙어.
치아 붙었습니다, 아닙니까, 오늘은?
너무 많이 하면 재미없어요.
너무 많이 하면 재미없다고요?
네.
뭔 소리예요? 아! 죄송합니다. 근데 퍼플아!
네.
아까 연기 무슨 연기였어? 배 아픈 연기였어?
빅윈 꼬부기님 100개 빵 아이
아닙니다.
꼬부기님 100개 빵 아이 좋아.
좋아요. 조금 별풍선 갤로 우우.
아, 찌야 감사드리고요. 예, 아, 죄송합니다, 주인분. 예. 아까 너무 안 붙어. 찌야, 아, 뭐였냐, 우빈아?
터진 연기였습니다.
아, 터진 걸 연기하면 어떡하냐. 자, 일단 복구부터. 아, 미치겠네. 아. 자, 일단 복구부터 할게요. 아, 뭐 3복구는 또 못 가. 아. 저희들이 제복, 아, 죄송합니다. 아, 씨, 노강포로 붙이는 거는 쉽지가 않을 것 같네. 아.